안녕하세요. 타임 투 트래블의 지오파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볼 곳은 서호주의 심장, 바로 퍼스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외로운 도시라는 별명을 가진 곳이죠. 가장 가까운 도시까지 무려 2000km. 말 그대로 고립된 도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와보면 활기찬 에너지와 문화가 가득합니다. 오늘은 퍼스의 랜드마크인 엘리자베스 키와 쇼핑 문화의 중심지 헤이스트리트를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퍼스를 가로지르는 강은 스완강. 이름 그대로 백조가 날아다니는 강이에요. 이 강을 따라 조성된 현대적인 공간이 바로 엘리자베스 키입니다. 커다란 아치 모양 다리와 미래적인 디자인의 건물들, 그 사이로 유람선과 요트가 오가죠. 밤이면 불빛이 물에 반짝이며 퍼스를 가장 낭만적인 도시로 바꿔줍니다. 재밌는 건 이곳은 단순한 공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거예요. 과거 원주민들은 이 강을 와가루라고 부르며 신성한 생명의 원천으로 여겼습니다. 지금은 현대인들의 산책 코스지만 사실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흐르는 강변이죠. 이곳에 오면 꼭 사진 찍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거대한 원뿔 모양의 조형물, 더 스펜다죠. 사람들은 이걸 거대한 고리라고 부르면서 약속의 장소로 자주 사용을 합니다. 마치 도시와 강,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링크처럼 느껴지죠. 엘리자베스 키는 그래서 단순한 강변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여 도시를 즐기는 무대가 됩니다. 길을 걷다 보면 마치 런던에 온 듯한 장소가 나옵니다. 바로 런던 코트라고 하는 쇼핑 아케이드예요. 중세풍 건물에 시계탑까지 세워져 있어서 퍼스 시내 한복판에서 유럽 여행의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이곳은 1937년에 한 사업가가 런던 스타일을 본떠 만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헤이스트리트를 걷는 많은 여행객들이 작은 유럽을 발견한 듯이 설레죠. 퍼스 시내와 엘리자베스키 그리고 헤이스트리트는 서로 다른 얼굴을 가진 공간이지만 모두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스완강의 전설, 엘리자베스 키의 현대적인 아름다움, 헤이스트리트의 역사와 활기. 이 모든 게 모여 외로운 도시라는 별명을 가진 퍼스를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따뜻한 도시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퍼스에서 가장 먼저 어디를 걷고 싶으세요? 강변의 야경? 아니면 쇼핑거리의 활기? 저는 이곳을 강과 거리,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도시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악과 함께 주요 영상 시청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